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koynam 김영만입니다. 아, 북위 조상기, 그러니까 용문 이십품에 어, 제일, 이 제 이제 가지고 있는 교재에서 제일 처음 나온, 아, 굉장히 제목이 길죠. 근데 여기 끊어서 우궐 조상기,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필획에 대해서 이제 설명 다 드렸고요. 어, 그러다 보니 뭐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그래서 오늘은 우선 좀 일단 써놓고 나서 어, 나머지 부분을 설명드리는 걸로 어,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네 자를 썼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거 다시 한번 복습합니다. 자, 한일자, 여기 보통 열십 자 나오죠. 자, 유도선 없이 직필로 하는 거 연습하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조상기 정도 쓰실 분들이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머리가 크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갈 때 붓이 양쪽으로 힘이 딱 떨어지는 게 광고, 이제 포인트고요. 보면서 힘을 살짝 빼죠. 그리고 다시 힘을 줍니다. 눌러진 상태에서 자, 이렇게 끝에서만 마무리를 하면 돼요. 자, 요거는 앞에 설명드린 바와 같이 마무리 짓는 부분에서 이렇게 끝난 상태에서 이 바깥으로 그려지면 안 된다. 항상 이 끝나는 선 안에서 어, 마무리까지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인식하시고요. 자, 일반적으로 보던 조형하고는 다르죠. 위에가 좀 길고 이렇게 해서 아래가 좀 짧은 듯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잘못하다 보면은 밀리는 수도 있어요. 밀리게 쓰지 마시고 바로 탁 세워서 넘어가는 거. 자, 힘이 항상 좀 빠지죠. 자, 여기서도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 끝나는 상태, 여기서만 마무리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모양을 비슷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달월자 나오죠. 달월자의 여기 그 삐침의 마지막 부분, 이런 부분 잘못하면 여기서 그 방향을 잘못 잡아서 좀 괴이한 형태를 보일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면 살짝 방향이 바뀌면서 여기서 한번 면이 바뀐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나올 때 이렇게 방향으로, 잘못하면 여기 이렇게 말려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부분 좀 주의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비문의 포인트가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온 상태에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좀 길게 내려오죠. 여기서 넘어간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 부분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그랬을 때 에, 보통 달월자를 쓸 때 보면은 전체적인 구도에서 중간 위쪽에다가 그 획을 긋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한 첫 번째, 두 번째 획은 중간 밑으로 내려오지 않게 쓰는 게 훨씬 더 안정성을 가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도 이제 주의하실 점은 붓을 잘 펴서 마무리 질 때 그냥 이렇게 띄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이 안에서 살짝 마무리 하세요. 마무리 하세요. 여기서 안 보이는 부분이라 그래서 보통 하다 보면은 좀 소홀하게 그냥 이렇게 딱 띄는데, 안 보이는 부분도 똑같이 필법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지면은 글씨가 전체적인 기가 훨씬 더 안정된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비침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오면서 힘이 굵어졌다 빠지는 게 있고 한 번에 쭉 빠지는 것도 있어요. 자, 여기서는 비침이 점차 가늘어져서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힘이 가늘어졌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마무리 지시면 되고, 자, 특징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머리가 크죠. 그 다음에 가면서 힘을 뺀 상태에서 다시 힘을 주고 시작되죠. 그래서 리듬이 상당하다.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바로 오는 게 아니고 내려왔다가 여기서 꺾이죠. 안 보이는 부분 그냥 하지 마시고 항상 마무리 짓고요. 여기서도 힘이 점차로 그냥 가늘어져서 이렇게 쭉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시작해서 붓을 세워서 좀 길게 내려왔죠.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다가, 자, 이런 부분에서 두 가지로 설명할 수가 있다 그랬죠. 바로 넘어갈 수도 있고 좀 더 빼서 붓을 다루면서 이렇게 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기법이니까 두 가지 방법을 다 어, 습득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자, 한번 더 설명드릴까요? 이 부분에서 바로 넘어가는 수가 있어요. 좀 어렵죠. 자, 힘의 균형이 이 부분에서 위아래로 딱 맞아야 돼요. 붓이. 그래야지 터지지 않고서 바로 빠지고요. 자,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살짝 밀어서 반만 뺀 상태에서 붓을 세우면서 중봉을 만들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자, 여기 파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다시 말씀드리면 아랫부분은 거의 수평이고 위에는 위가 살짝 이 부분이 이렇게 도드라지게 올라오게 해서 이런 모양을 취한다. 아, 이거 특징, 이런 것도 다 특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어, 내자를 쓰고 음, 이 필획의, 필획을 위주로 지금 알아봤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맛을 내는지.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예술은 어떤 분들은 예, 서예를 예술이라고 그러면 또 싫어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좀 그, 좀 애매한 그런 학문과 그 예술의 중간 정도 이렇게 뭐 좀, 좀 혼재된 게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기법적으로 말씀드릴 때, 어, 어차피 글씨를 가지고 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글씨 예술이니까 어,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자, 이번 시간에도 이런 특징 시작하고 어, 마무리 짓는 거, 그 다음에 또 삐침의 종류, 뭐 그 다음에 갈고리 하는 법, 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어깨 부분 어떻게 하는지 특징 잡아내는 거, 이렇게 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보통 이제 천천히 쓰다 보면은 어, 좀 많이 이렇게 먹물이 많이 나와서 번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얼마만큼 내가 연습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 필획의 느낌은 많이 달라지겠죠. 자, 이번 시간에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은 숨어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획을 소홀히 하게 처리를 하지 말자. 항상 끝까지 박아서, 그리고 일부러 제가 쓰면서 절법을 굉장히 많이 어, 사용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유는 그 과정을 충실하게 어, 수행하시다 보면은 붓에, 그러니까 붓이 어떻게 움직여져야지 획이 나오는 거를 굉장히 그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어, 내자를 알아봤습니다. 음, 뭐 항상 마지막에 말씀드리는데, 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끊임없는 관심과 그 다음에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